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1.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2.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3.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우와, 예수님이다. 예수님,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모여들었어요. 예수님은 목자 없는 양 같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주셨지요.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 갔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사람들을 마을로 보내어 각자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자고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을 100명씩 50명씩 앉게 하셨어요. 그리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어 축복 기도를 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셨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음식을 나누어 주고 또 나누어 주어도 줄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은 예수님으로 인해 음식을 나누며 함께 즐거워했어요. 그리고 안식과 평안, 기쁨을 누렸답니다. 남은 음식을 모았더니 12바구니나 되었어요. 예수님은 오병이어 잔치를 통해 하나님 나라는 함께 즐거워하는 곳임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함께 즐거워하는 나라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